펍지랑 Dead by Daylight가 같이 요거를 한번, 사실 업데이트가 된 지는 좀 됐는데 제가 이제 뭐 이것저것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. 재밌나? 몇몇이 하는 거 보니까 솔직히 재미없어. <laughs> 가보자고. 그래도 맛은 봐야 되지 않겠나. 생존자, 발전기를 수리하여 탈출하라. 탈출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가지고 시작한다. 살인마, 윙구사와 마체테를 사용해서 생존자를 공격한다. 음, 생존자 한번 해볼까요? 아, 아, 오! 대기시간에 이렇게 볼 수 있네요. 아, 이렇게 발전기도 있고. 어, 잘 구현해놨는데? 어, 막 이런데 이렇게 파쿠르로 넘어갈 수도 있고. 이런 거 이거 해가지고 그 기절시키는 것도 있고, 맞지? 여기 숨고, 맞지? 어? 생존자인가봐요. 발전기를 찾아가지고 빨랑 수리를 해야 돼, 수리. 내가 데바데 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게 뭔지 알아? 발전기 찾는 거야. <laughs> 발전기가 안 보여. 어? 오케이. 섬광탄 주웠어요. 아유, 어, 씨발. 여기다. 발전기 수리하기. 야, 쟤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우리 팀? 어, 쟤 죽을 것 같은데? 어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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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죽는다. <laughs> 어, 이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뭐야? 아, 저거 내가 구해주자. 저기 있다. 어, 쫓기고 있어요. 야, 내가 섬광탄 뿌렸어! 섬광탄 뿌려줄게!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얘 구해줘야 될 거야. 나 얘 구한다. 뭐야? 뭐야? 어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<laughs> 아니, 뭐야, 죽었어? 죽었나봐. 빨리 발전기나 고쳐야겠어요. 아, 우리 팀 또 누웠어. 야, 나만 남았는데?
오케이, 구급상자. 그래도 아직 잡힌 건 아닌가 봐. 야, 빨리 그거 내가 제가 어그로 끌 때 빨리 저 발전기 고치자. 어, 여기 또 있다. 어, 쟤 잡혔다. 어, 도망쳤나봐. 그렇지, 도망쳐. 잘했어. 내가 발전기 고치는 중이야. 쟤도 잘 버틴다. 되게 잘 버틴다, 쟤도. 오케이. 버텨! 버텨! 야, 거의 다 됐어! <laughs> 그래, 좀만 더. <laughs> 야, 개장을. 야, 좀만 더 버텨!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! 야, 됐어! 야, 기다려. 내가 탈출구 열어줄게. 탈출구를 열고 제 친, 저 친구를 구해줘야겠다, 그치? 친구야! 내가 간다! 친구야! 일로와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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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! 일로와! 일로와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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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으! 야, 이 개새끼야! 어, 자, 쟤만 노린다. 그렇지, 도망쳐, 도망쳐! 그래! 그렇지, 그렇지! 아, 아, 어, 야, 잠깐만, 오, 오, 씨발, 오, 오, 오! 야, 여기야! 야, 이쪽이야, 이쪽! 어, 야, 너 돌아가! 나도, 나도. <laughs> 에, 수고! 나이스! 아, 지렸다. 이거지. 이게 의리지. 자, 이번에는 살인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살인자 됐으면 좋겠는데? 어? 생존타. 아. 뒤졌다, 너는. 오케이. 너 거기 있는 거 딱 걸렸어. <laughs> 일로와, 너네 이 자식들 이거. 일로와. 야, 발사! 맞은 거 같은데? 일로, 일로 와, 이 자식아. 일로 와. 어디 갔어? 아씨. 일로 와. 일로 와, 이 자식아. 후! 핏자국을 따라가면 되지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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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일로 와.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일로 와. 업어버려. 여기다가 넣어버려. 발소리 또 들렸어. 일로 와! 일로 와, 이 자식아!
너도 업어버리겠다. 여기다 넣어버리겠어. 아, 자식 이거. 일로와. 일로와. 어. <laughs> 이 개자식 이거. 아니 이거 파쿠르 개사기야. 일로와. 아! 아씨 개짜증나. 아니 공격 속도가 너무 느려. 아니 이거 못 잡아. <laughs> 이거 어떻게 잡음? 지가! 아씨. 개새끼. 아, 씨발! 너 뒤졌다, 이 개새끼야. 지가! 아! 아니 이게 왜 안 닿아? <laughs> 이 개새끼. 아! 진짜 가만히 좀 있어, 이 새끼야. 이거 파쿠르 이거세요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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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안 되겠다. 이 새끼 이거 넌 뒤졌어. 이 새끼 어디 갔어? 어? 잠깐만 님들. 아 설마. 아, 이 새끼 문 열러 갔나? 이리와! 야! 안 할란다. 스트레스 존나 받아서 못하겠다.